그럼 여기다 넣어볼게요. 어떻게 되나? 제품에 대한 안정성을 좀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얼마나 안전한지 그걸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설치를 했었을 때 테슬라의 순정에 영향을 미치는지 안 미치는지 그걸 테스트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커넥터랑 이렇게 다 만들어 놨어요. 지금 저희 거 오면 이렇게 하네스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보통 하네스를 순정 거를 빼고 저희 거를 꽂고 이제 이렇게 순정선을 여기다 꽂겠죠. 이런 식으로 딱 꽂겠죠. 자, 그리고 저희 모듈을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꼽을 거예요. 근데 요거를 꽂기 전에 항상 블랙박스 선부터 꽂고 그 다음에 전원을 넣으셔야 돼요. 왜냐? 여기에다가 인풋 전원을 먼저 넣으면 여기에 전원이 들어가겠죠. 그 상태에서 여기다가 막 이렇게 막 연결하다 보면 쇼트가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쇼트가 난다 해도 순정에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는 우선 제가 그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킨 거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모듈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항상 확인을 하시고, 그래서 요거를 테스트 하려고 지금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 우선은 이렇게 연결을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연결하시면 안 돼요. 밑에부터 원래 연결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은 전원이 안 들어간 상태니까, 자, 여기다가 우선 제가 LED를 따로 한번 달아 볼게요. LED로 테스트하는 이유는 뭐냐면 전원이 들어왔었을 때 제일 먼저 나가는 게 이런 다이오드 종류거든요. LED도 다이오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한번 테스트하는 거고요. 자, 그럼 이렇게 연결이 됐으면 기본적으로 이게 블박이라고 보시고요. 블랙박스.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가 지금 프론트 컨트롤러에서 카컴으로 가는 전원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만들 때 저희는 퓨즈 같은 걸 쓰지 않습니다. 이 안에 이 퓨즈가 다 테슬라처럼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쇼트가 나면 자동적으로 위엔 다 차단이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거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거를 테스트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쪽이 카컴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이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전원을 넣어 볼게요. 자, 12.5V, 여기 12.5V 지금 들어간 상태고 1.5W 정도가 되네요. 지금 여기에서 지금 요 LED들이 쓰는 전류가, 그래서 지금 보면 불이 둘 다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 상태면은 정상 작동을 하는 상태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저희 거 이거를 뺀다. 빼면 당연히 꺼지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끼면 당연히 켜지겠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다들 궁금해 하시는 게 뭐냐면 퓨즈가 없어요. 여기서 예를 들어 쇼트가 났어요. 그럼 얘는 괜찮나요? 이런 것들을 많이들 물어보세요. 자, 그래서 제가 임의로 쇼트를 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저희는 이 퓨즈가 달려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쇼트를 낼게요. 자, 어떻게 됩니까? 꺼지죠? 쇼트 나가지고 지금 얘 꺼졌죠? 다시 살아나요. 자, 근데 빨간색을 한번 보세요.
아무 영향이 없습니다. 이쪽에 전원 들어가는 거는 아무 영향 없어요. 이렇게 설계를 해요. 제작할 때 항상 중점을 둔 게 뭐냐면, 자, 순정은 무조건 건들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가는 전류는 여기서 쇼트가 나든 고장이 나든 뭐가 됐든 간에 다 차단하는 기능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자, 부품값 비싸요 이거. 근데 저희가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자, 여기서 뭐 퓨즈 하나 달아서 쓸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퓨즈가 계속 붙어 있다 그러면 그대로 전류 흘러 들어가 가지고 이거 쇼트 나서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산이나 이런 카피 제품들 조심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안에 거 보지 않고 그냥 쓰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쇼트를 내면 바로 불이 꺼지죠. 그렇죠? 근데 여기에 영향이 있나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설치했다고 해서 기본적으로 카컴이 고장난다, 이거는 물리적으로는 불가능해요 지금. 자, 예를 들어서 그럴 수가 있어요. 여기서 내가 선을 갖다 바꿔버렸어. 이러면 쇼트가 날 수가 있겠죠. 근데 기본적인 상태에서 저희가 모듈에 뭐 쇼트를 내든 뭐를 하든 이거는 절대 이쪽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저희 설계 로직상으로는. 자, 어느 정도냐면 이렇게 대신 쇼트를 내면 이 안에 있는 MCU라든지 뭐 컨트롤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IC나 저항이나 이런 것들이 망가질 수는 있어요. 대신에 망가지는 거 대비해서 이쪽으로 아무런 데미지를 주지 않게끔 설계가 되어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게 지금 전기적으로 어쨌든 카컴에 어떠한 영향을 줄 수도 없는 구조인 거고, 혹시나 예를 들어서 뭐 캔통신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 거는 통신을 받기만 하고.
그렇죠. 네. 네. 자, 요게 CAN 통신선인데요. CAN 통신선이라고 하면 선이 두 가닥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모든 차는 CAN 통신을 쓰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 VH CAN, 뭐 파티 CAN, 샤시 CAN에서 CAN을 여러 가지로 나눠 놨는데 그 중에 저희가 쓰는 통신선은 두 종류예요. 근데 저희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통신은 뭐냐면 여기서 오는 CAN 통신을 받기만 하지 이쪽으로 반대로 보내진 않습니다. CAN 통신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한 곳에서 쭉 뿌려줘요. 그냥 한 10,000개 정도를 통신에 대한 데이터를 뿌려줘요. 그러면 차체적으로 뭐 MCU도 있고 뭐도 있고 ABS도 있고 뭐도 있고 다 있겠죠. 걔네들이 받아가지고 읽기만 하는 용도로 써요. 대신에 자기네들이 개발한 거는 받고 거기다 데이터도 또 보내겠죠. 대신에 우리가 그 데이터를 보냈을 경우에 일반적인 차들은 상관이 없어요. 데이터를 보내도. 왜냐? CAN이 바뀔 리가 없으니까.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OTA 업데이트를 하면서 CAN 로직을 자꾸 바꾸죠. 바꾸는데 저희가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A라는 신호를 넣었는데 A라는 신호가 원래는 지금은 뭐 문 열림 신호다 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럼 문 열림 신호인데 업데이트를 하면서 테슬라에서 자체에서 이제 그걸 갖다가 문 열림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좀 차에 안 좋은 데미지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걸로 데이터 값을 바꿨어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저희가 데이터를 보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망가지겠죠.
그래서 저희는 그 데이터 값만 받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데이터가 바뀌어도 블박이 작동 안 될 수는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여기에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데이터 값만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SD 카드로 그렇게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어쨌든 전기적 신호도 마찬가지고 통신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저희 거는 다 받기만 하지 카컴 쪽으로 보내주는 거는 일절 없다는 거잖아요.
네, 그거를 무조건 다 차단하고 그거를 가정하에 설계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무조건 뭐 100% 안전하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뭐 서비스 센터에서 우리 제품을 인정하지도 않을 거고, 인정하면 순정품이죠, 이게 <laughs> 당연히. 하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런 기능을 해서 카컴에는 무리가 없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저희가 테스트를 직접 했던 거예요. 했던 건데 이제 회원분들이나 이제 고객분들이 계속 그거를 이제 궁금해 하셔서 일부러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쇼트를 계속 내볼게요. 자, 쇼트를 내면 어떻게 돼요?
저기 스파크가 팍팍 튀네요.
예, 빡빡 튀죠? 소리 나나요? 예, 예, 예.
방금 스파크 튀는 거 보였어요.
이런 식으로 돼도 이쪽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왜냐? 여기도 이 퓨즈가 달려 있기 때문에 전자 퓨즈가 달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 같은 뭐 석영관 퓨즈라고 하나요? 그런 퓨즈들, 요런 퓨즈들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는 다 전자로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하나, 만약에 이걸 쓰다가 뭐 발열이 난다. 발열이 나도 마찬가지예요. 발열이 나도 이제 여기는 무조건 끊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위쪽으로는 선이 가지 않고요. 예를 들어서 얘가 누수가 됐다. 아, 이거 새 건데 한번 제가 물에다 담가 볼까요? 어떻게 되나? 아, 새 건데 이거. <laughs> 아, 요즘 재고도 없는데 한번 담가 볼게요. <laughs> 자, 여기 지금 불 다 보이죠? 여기 물 있죠, 지금 안에? 보이세요?
잘 보입니다.
예, 그럼 여기다 넣어 볼게요. 어떻게 되나? 이거 넣으면은 컨트롤러는 고장납니다. <laughs> 자, 넣습니다. 어떻게 되나요? 자, 아무 문제 없죠? 자, 물이 찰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나갔죠? 나갔다 들어왔다 막 난리 났죠? 저기 빨간색 어떻습니까?
이제 사망했네요.
예, 빨간색 어때요? 계속 들어와 있죠? 자, 예, 지금 막 쇼트 나고 난리 났습니다. 자, 쇼트 났죠 지금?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안전장치는 다 마련돼 있다는 거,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laughs> 갔습니다. 예, 이렇게 해도 지금 여기 보면은 아무런 영향이 없죠. 자, 여기 벌써 그러면 전자 퓨즈가 떨어진 상태예요.
전자 퓨즈가 떨어져서 지금 이쪽에서 쇼트가 났으니, 자, 너 쓰지 마. 그냥 너는 그냥 분리해서 딱 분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최악의 조건을 말씀드린 거고 최악의 상황이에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돼도 이쪽에 들어가는 전원에는 문제가 없다. 저희가 이거를 왜 LED로 하냐면 소비자들이 보기 편하게 LED로 한 것도 있고요. 자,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전류가 큰 것들을 걸어 놓으면 더 안전해요. 왜냐면 조금의 쇼트라도 나도 얘는 아무런 미동을 하지 않는데 LED 같은 경우엔 조금만 쇼트가 나도 불이 나가죠. 지금 여기 보면 얘도 지금 불 나갔다 들어갔다 막 하죠. 지금 이거 또 털면 어떻게 되면 또 들어오긴 할 거예요. 그죠? 물 털리니까 또 나오죠. 예. 이렇게 안전하게 만들어 놨어요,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뭐냐면, 그냥 PCB 내부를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는 PCB 내부에 전해질용 콘덴서라든가 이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처음에 개발 단계에서 전해질용 콘덴서를 다 썼었는데 그거를 다 뺐어요. 왜냐? 열에 약하기 때문에 다 뺐습니다. 불날 거, 터질 거 다 뺐습니다. 다 그래서 콘덴서나 이런 것들 다 세라믹으로 바꿨고요. 해가지고 이쪽에서는 지금 화재 위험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뒤쪽도 마찬가지예요. 뒤쪽도 아무것도 없죠. MCU랑 CAN 컨트롤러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 별거 없어 보이는데 이런 부품 하나하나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콘덴서라고 하죠. 전해질 콘덴서, 동그래 가지고 이렇게 길다란 거, 이런 것들이 비해 가지고 엄청 비싸요. 비싼데 우선은 저희는 안전이 우선이니까 이런 걸 썼고요. 해서 이렇게 돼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앞뒤로. 자, 그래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지금 그렇게 개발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사용하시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설치를 하실 때 무조건, 자, 어떤 제품이든지 전원 넣고서 밑에다가 선 막 하다 보면 쇼트가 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밑에부터 연결을 하시고 블박부터 연결을 하시고 최종적으로 위에 있는 거를 연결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 반대로 이거 꽂고 연결하셔가지고 모듈 고장 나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그 교환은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 입장에서도 그거 받으면 또 이제 다 폐기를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그렇게 좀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설치 중에 뭐 카컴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뭐 에러가 떴다든지 이런 경우가 대부분 가장 많은 경우가 이거 커넥터, 커넥터를 이거 빼고 끼는 과정에서 뭔가 차에서 오류가 발생한 거, 이런 일반적인 오류들, 카메라 관련된 오류들 이런 거는 다 하드 리셋을 하면 정상으로.
커넥터 들고 봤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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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드 리셋을 하면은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요. 그게 힘드신 분들은 그냥 집에서 한번 센트리 모드 끄면 deep sleep mode라고 저희가 들어가죠, 테슬라는. 그럼 들어갔다 나오면 다 정상화됩니다.
그리고 또 뭐 하나 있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설치를 하다가 거기 공간이 좀 협소하니까, 예, 이거 막 선 연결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그 나머지 다른 순정 배선을 이렇게 막 치운다고 이렇게 뭐 치우시면서 아마 뭐 당겨졌겠죠.
저희 쪽으로 한번 오셨던 분. 네. 네.
그러면서 라이트컴 쪽에 다른 컨트롤러가 빠져가지고 그 다른 커넥터가 빠져가지고 막 차에 에러가 쭈루루룩 떠가지고 저희 쪽으로 입고가 됐던 차량이 있죠. 근데 그거는 커넥터 그냥 다 이렇게 빠진 커넥터들 다 끼우고 원복이 됐고,
네. 그래서 봤더니 라이트 컨트롤러에 커넥터가 두 개가 빠져 있었죠. 그래가지고 그거 다시 끼고서 다 정상 작동됐고요. 자, 테슬라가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더 좀 진보된 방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자, 내연기관 같은 경우엔 뭐 잘못하면 퓨즈가 나가서 퓨즈를 갈아야 되죠. 근데 퓨즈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 어떻게 돼요? 그냥 그 제품이 나가거든요. 근데 테슬라는 컨트롤러를 front controller, right controller, left controller 3개를 쓰면서 거기에서 쇼트가 나거나 뭐가 되면은 무조건 그쪽 라인을 차단하게 돼 있어요. 무조건 그렇게 로직이 돼 있기 때문에 자, 나간다는 게 솔직히 말해서 쉽진 않습니다. 자, 카컴에다가 제가 진짜 말 그대로 물을 확 견져요. 그러면 나가겠죠. 근데 그렇지 않고서는 제품이 뭐 컨트롤러가 나간다든가 카컴이 나간다든가 제가 봐서는 나가게 하는 것도 솔직히 말해서 쉽지 않습니다. 그것도 얘네들이 소프트웨어 회사인데 그렇게 바보 아니에요.
그 틴팅 하다가 그 카컴 쪽으로 물 막 엄청, 예, 내려가지고.
그런 경우는 있어요. 앞에 전면부 틴팅을 하다가 카컴이 전면부 그 글러브 박스 밑에 쪽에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물을 바르고 썬팅을 하면서 헤라로 밑으로 계속 밀다 보면 그 물이 카컴으로 들어가서 나간 경우는 저는 그건 봤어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여기서 보여드린 그 콘덴서들, 그 터진다는 콘덴서들 있죠? 그런 콘덴서들 테슬라도 솔직히 말해서 써요. 카컴에서. 근데 카컴에서 쓰는 이유는 뭐냐면 카컴에서는 걔네들이 수냉식으로 다 온도 관리를 해요. 안쪽에 물이 다 들어가 가지고 그걸 갖다 열 관리를 다 해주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서드 파티 이런 데다가 여기다가 뭐 수냉식으로 할 거예요? 아니면 여기다 팬을 달아서 돌릴 거예요? 못하죠. 그랬을 경우에는 저희가 최선책으로 되는 게 뭐예요? 그런 부품을 쓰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다 세라믹이나 이런 종류의 제품들을 써서 이제 최대한 안정성을 확보하는 게 저희 서드 파티 쪽에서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걸 모르고 설계한 제품들은 특히 중국산이 그래요. MCU도 짝퉁 쓰고, 이게 예를 들어서 ST사 거예요. 그럼 정품을 써야 돼요. 근데 이거 정품 쓰는 회사 저는 못 봤습니다. 중국산. 그래서 한 1년 되면 고장나는 이유가 그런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부품들 다 가짜 씁니다. 카피 제품이라고 하죠. 카피 제품을 쓰기 때문에 단가는 한 3분의 1 엄청 싸요. 아무튼 그런 제품들을 쓰기 때문에 고려하시고 쓰시는 게 맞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거는 다 정품인가요?
예, 다 정품을 씁니다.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부품도 다 정품, 그 다음에 같은 기능을 하는 부품들 중에서도 좀 더 비싼 거, 좋은 거를 다 여기다가 어쨌든 단가 안 맞게 다 때려 넣은 이유는 저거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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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쓰려고. <laughs> 내가 쓸 거니까.
그렇지. 네.
내 차에다가 내가 쓸 거니까.
우선은 내가 써야 되는데 다시 뜯기 귀찮아서 우선 부품은 최대한 좋은 거 쓰자 라는 생각으로 했었는데, 이제 <laughs> 그러다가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판매를 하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제가 쓸 거니까 이거 하나 만드는데 뭐 6만원, 7만원 막 이렇게 들어도 PCB 부품값 이렇게 들어도 뭐 그냥 쓰는 거죠 뭘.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가가 좀 많이 높아지긴 했는데 안전한 게 저는 최고라고 봐요. 특히 전기차에서는. 그래서 지금 이런 영상도 보여드리는 이유가 지금 이런 식으로 안전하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퓨즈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거 PCB 제작하고 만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직까지 이런 기술도 모르고 석영관 퓨즈 아직까지도 쓰고 있어요.